주원이가!
마!
우리 아니다. 우리가 안 깼다. 지 혼자 뛰 들었다. 어떻게 알고 왔어? 반장이 데려왔어? 어.
아이씨. 아, 미친나. 감기 걸리라고.
아, 땀 냄새. 아.
야, 인자 두 번 다시 침 못 뱉겠다.
내가 사고 치지 말라고 했지.
아니, 내가 왜? 내가 뭐 어쩐다고.
어? 반장! 반장 신발 없다, 신발! 신발!
뭐하노? 네 주원이랑 맨날 같이 다니나 하지?
네.
저 이름 뭐라 했더라? 저 억수로 이쁜 이름이었는데. 아, 맞다! 박다리. 주원이는?
아, 그게...
잠깐! 잠깐 기다리라니까? 이씨.
미안. 네? 나는 네가 그렇게 싫어할 줄 몰랐어.
쟤 1학년 윤주원이다.
아, 또라이?
그게 김산하랑 강해준 동생이라고 우기고 댕긴다고.
나도 들었다.
마음에 안 들면 행패 부린다 카더라.
야, 맞다 맞다. 아니에요. 주원이 그런 애 아니에요.
오버하지 말고 일나라.
막아.
뭐야?
너 어제 되게 용감하더라. 난 당황해서 어버버거리는데 딱 나서서 아니라고 말해주고.
원래 자기 변명은 자기가 잘 못하잖아. <clears throat> 근데 기억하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저번에 네가 나한테 꼭 보은하겠다고 한 거 있잖아.
기억하지? 뭐 생각난 거 있어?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줄게.
다음에 농구부 경기하면 나도 데려가주면 안 돼? 너는 동생이니까 응원하러 갈 거 아니야.
농구? 농구를 왜? 그거 별로 재미없어. 아니 왜? 다시 생각해. 아니지? 아니지? 야, 다시 생각해.
이제 가나. 안녕히 계세요. 어야 어야. 가가 그래. 아, 해줄 학생. 내 좀 보자. 그래, 가라. 그 지난번 맡긴 디카 있나? 그거 저 주인이 찾아갔다.
그냥요?
사람 찾는 거라 카더라.
네?
아, 잘못 봤어요. 죄송합니다.
뭐야 진짜.
죄송합니다.
네 주원이 친구 아이가?
네. 네, 안녕하세요.
다리 맞지?
네. 네, 제가 다리.
네 방금 틀었나?
아니요.
그래. 가면 됐다.
왜요?
못 들었으면 아니요가 아니고 뭘요 해야 되는 거 아이가? 다리 잠깐 시간 되나? 다리 수전증 있나?
네. 심해요.
뭐라?
감사합니다.
니 외계에 나아가 뿅! 비싸가 기억 지우는 영화 아나? 내한테 그게 있으면 이래 구구절절 말 안 해도 될 낀데.
아, 그쵸.
아까 들었지?
엄마요?
응. 그거 말인데 없었던 일로 해줄 수 있나? 만약에 다리가 주원이한테 내가 길 가던 사람을 붙잡고 엄마! 라고 불렀던 걸 말하잖아. 그러면 내 진짜 승날 것 같다.
네. 네? 승이요? 성낸다는 건가요?
응. 승.
마! 니 해동고 다니지?
아닌데요.
에이, 니 농구부 연습 보러 오는 거 내가 봤다. 친구인갑네. 여자친구가. 어? 아, 그러면 같이 놀자 캐라.
그래, 같이 놀자.
물 없어요?
음료수랑 시원한 물 다 나갔어요. 아이고, 주문인데 빨리 안 오노.
맛있다.
뭐고 저 양아치들은.
그냥 가자.
저 우리 반 반장이다.
안 된다. 민수 형 친구들 무서운 사람들이다. 가자. 가자.
뭐?
어.
뭐? 내도 집 가는 길인데. 아니, 하나는 같이 와야 될 거 아니야.
아가 벌건 대낮에 집에 같이 가줘야 되게. 걱정되면 네가 데리고 가든지.
아, 뭐 누가 걱정된대? 아, 구라치지 말고 같이 놀자니까.
혜진이!
어?
양아치 같은 사람들이 다리를.
공원 어디?
정자 쪽이에요. 바로 찌면네. 반장 좋아하나?
뭐고?
강해준이 동생 아이가?
네가 와! 주원이 다리 만난다고 했잖아.
주원아. 주원아 괜찮아?
웃잖아. 더 입은 거 아이가?
야, 구급차 불러야 되는 거 아이가?
119 119.
이 개안나?
아니, 와 이러노? 어?
어? 약.
약.
어?
물 있나? 약물 나면 물 있어야 된다. 가자.
그만 오케이. 입장이다. 어디 가라 빨리.
여기요! 여기요!
윤전, 정신 차려봐. 어? 얘 왜 이래?
그게요.
야, 어디 갔노? 어디 여자를 때리노?
때려요?
니는 괜찮나?
저는 감기는.
마!
차민수.
다리야, 잠깐만. 잠깐만 부탁해. 혼나.
저 그거 아닌데. 아유.
돌았나 이거.
해준 오빠야가 우리 반 반장 박달 좋아한다.
두 눈깔로 분명히 봤다. 다리가 위험하다. 그 한마디에 눈이 막 이래가지고 달려갔다고.
진짜 사랑이래 그거.
야, 얘 저 강해준 여친 아이가?
강해준 여친이다.
강해준 여친.
왜?
이왕 소문난 거 이참에 사귀자고 해보자고.
그런 걸 어떻게 이참에 하자고 해.
깡지연이 두 눈으로 봤다잖아. 걔가 과장은 해도 아예 없는 말을 지어낼 정도로 창의력이 막 좋진 않다? 자기 좋다는데 싫어할 거야? 강해준 돌직구 약해.
너 진짜 걔 좋아해?
아니, 니는 너 와 맨날 이래 돌직구고. 좋아하면.
좋아하지 마.
니 지금 모양 빠지는 거 아나? 완전 내한테 집착하는 것처럼 보인다.
집착하고 있어?
내가 걔 좋아하면.
걔 괴롭힐 거야.
아, 니 이제 아무것도 거칠 게 없나 보네. 걔나 나 잡지 마라. 걔는 동생 친구 아이가. 동생 친구면 동생이다.
그래? 동생 친구면 그냥 동생이니까 가망이 없는 거네? 완전히?
아이, 가면 있겠나. 너 말이 되는 소리라. 아, 자들 쌍으로 와적하는데!
모르는 게 약이다, 이 치명적인 새끼야.
아, 와한테 욕하노?
매점 갔다 갈까?
나 신경 쓰지 마. 어차피 말도 안 되는 소문이었잖아.
너한테 직접 말한 것도 아닌데 직접 물어보면 또
그런 걸 확인 사살이라고 하는 거야. 학생이 무슨 연애야. 연애는 대학 가서 하는 거지.
실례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 나이 먹도록 메뉴 하나도 제대로 못 시키고 이래서 나중에 변호사는 어떻게 하려나 몰라. <laughs> 내가 너무 김칫국 마셨나? 다리가 이번에 수학을 너무 망쳐가지고 아줌마 희망이 사라지는 거 있지. 아유, 또 또 칠칠 맞지 못하고. 애가 공부만 해가지고 허투루 점이 너무 많아. <laughs>
수학은 1학년 때부터 유지하려면 힘 빠져요. 방학 때 작정하고 하면 다른 과목보다 큰 폭으로 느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 <laughs> 근데 그것도 너처럼 머리 좋은 애들이나 그렇지. 우리 다리는 노력 팔아서 잘 될까 모르겠다. 아유, 요령 없이 열심히만 하는 애라서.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왜 여기 있어? 애들이랑 같이 안 먹고?
아, 엄마 저 메뉴 못 고르는 것도 맞고 수학도 망친 거 맞는데요. 애들 앞에서 너무 바보 취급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집에 있을 때 엄마랑 둘이 있을 때는 괜찮은데요.
그럼 우리 딸 너무 잘났다 그래? 잘난 애가 잘났다 그러면 눈꼴 싫어해. 사람들 심보가 원래 그렇다고. 좀 모자라 보여야 도와줄 마음도 생기고 그러는 거지. 너 노트 필요하잖아.
저 노트 필요 없어요. 잘난 척 하고 싶다는 게 아니라요. 그냥 애들 앞에서 모자란 애 되기 싫다고요.
아, 왜 울어? 엄마 뭘 했다고 울어?
나만 너무 멍청이 같잖아요.
울었는데?
울었다.
웃어.
웃음이 안 나.
내도.
다리한테 너희 엄마 너무하다고 대놓고 말할래.
들어가.
먹었습니다.
왜?
와, 네 엄마랑 사이 안 좋나?
<laughs> 아니야.
저 사이 안 좋지 않은데요?
바다 가자, 바다. 좀만 그 앞에 걸어가면 되잖아.
진짜 이거면 돼?
감사합니다. 네. 엄마한테만 보여드리고 빨리 돌려드릴게요.
너도 가봐. 일부러 너 기분 괜찮아지려고 온 거야.
저 기분 괜찮은데요. 그냥 남들 앞이라서 괜히 그랬던 거예요. 저랑 있을 땐 안 그러는데. 그리고 뭐 엄마 말이 틀린 말도 아니고.
너랑 주원이랑 어떻게 친해졌는지 기억나?
소각장 끌려갔을 때 제가 해준 선배 불러줬을 때일걸요?
주원이가 그러더라. 너가 신발 벗겨지는 줄도 모르고 뛰었다고.
맞아요.
변호사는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너처럼 남의 일을 자기 일처럼 뛰어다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너희 어머니 말이 다 옳은 거 아니라고. 엄마도 그냥 사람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좀 마음이 편해져. 내가 그렇거든.
야, 이봐라 미야!
여기서 키우나? 우와. 왜 웃냐?
니네 예리한 거 알지? 네 친구 김산하한테 마음 있다. 야, 100%다 100%야. 잘 어울린다. 아, 와!
나도 모르게.
야, 이모다. 야, 이모 전화 왔다. 지금 보러 와도 된다. 야, 내가 먼저 간대.
야!
저도 엄마가 언제 오냐고 연락 와서. 감사합니다. 안녕.
수능 끝난 걸 축하합니다.
그럼 둘이 같이 명주대지망이에요?
혜준이는 이미 정해져 있고 나는 원서 내야 되고.
좋겠다. 같이 등하교도 하고.
수업 시간이 다른데 어떻게 등하교를 같이 해.
탁구는 또 뭐야? 그냥 둘이 같이 하면 되지. 아!
조심 안 하지? 놀랬잖아.
야, 내 니 소리 질러고 더 놀랬다.
살짝 데인 거야.
그래도 약 발라. 너흰 먹고 있어.
금방 약 바르고 올게.
하나, 물어.
아니요. 제가 먹을게요.
응. 내 엄마 왔다 왔다.
엄마요?
응. 니한테는 말해야 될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근데 무슨 사정으로 지금까지 못 오신 거래요?
모른다. 얼굴도 못 봤다. 그 10년 전에 아빠한테 돈 빌려 갔거든. 그것만 갖고 내는 안 보고 갔다.
뭐예요?
너 안 보고 싶었나 보지.
선배는 보고 싶어 했잖아요. 길거리에서 찾을 정도로.
뭐 아니다, 뭐 인자 밉다. 뭐 내 한 번 더 가는데 내 뭐라고 내 뭐. 밉기도 하고 보고 싶기도 하고. 근데 보고 싶은 마음이 좀에 더 있긴 한 것 같다. 내 바보 같지?
네 양파 물래? 꺼줄까? 양파? 야, 양파? 야, 니 와 우는데?
저 원래 누가 울면 울어요.
내가 안 우는데?
우는 거 같잖아요.
아니 뭐, 또 울고 싶긴 한데. 야, 내도 안다. 니 사나 좋아하지? <laughs> 야, 걱정 마라. 내 사나한테 얘기 안 했다. 뭐 그런 건 삼자가 나설 일이 아니다, 얘가. 뭐 지 입으로 말해야지.
아닌데요? 저 사나 선배 좋아하는 거 아닌데요?
어, 맞나?
아, 진짜 아니라니까요?
어, 뭐 그래, 아니다, 뭐. 뭐 아니라 가겠지, 뭐. 뭐, 아닌 걸로 할게요. 아야, 꺼준다 않겠나? 아, 뱉어라. 아, 뱉어. 아, 맵다니까. 아, 뱉으라니까.
소리치는데?
진짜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요.
야, 알았다, 알았다. 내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사나는 희주 안 좋아한다. 야, 그거는 확실하니까 뭐 신경 쓰지 마라.
아, 진짜 아니라고요.
뭐가 아니야?
주원, 약 발랐어? 아, 이럴 거면 내가 갈걸.
아니, 괜찮아.
야, 버스 끊을 때 안 됐나? 야, 너무 늦으면 어머니 걱정하시겠다. 데려다 줘라.
네?
강해준이 바래다 줘.
내가 바래다 줄게. 괜찮지?
그럼 나도 같이.
이거 내 혼자 치우라고.
도착하면 문자하고 버스 타는 것까지 보고 와.
어. 가자.
갈게. 가.
야, 니는 눈치를 어디다 팔아먹고 왔나? 야, 빠져줄 때 빠져줄지도 모르나.
그래. 왜 다 요즘 나한테 눈치 타령이야? 왜? 김산하가 다리 좋아한대?
에휴, 니는 진짜. 야, 생각을 좀 하고 살아라, 좀.
아니야?
아니다.
난 또 상황 복잡해지는 줄 알았네.
매매 치아라. 지 친구가 김산하 좋아하는 것도 모르고.
다리가 자기 좋아하는 것도 모르고.
저 오해받을까 봐 하는 말인데요. 저 선배 안 좋아해요.
알아. 너 강해준 좋아하잖아. 너가 이해해. 강해준 이런 쪽으로는 영 감 없어. 스트레이트로 말해야 알아듣는 타입이거든.
그럼 전 평생 안 되겠네요.
말하지 그랬어. 타이밍 좋았잖아.
그러다 아예 못 보면요. 한번 고백하면 고백하기 전으로 못 돌아가잖아요.
그렇지. 다신 안 보겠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저 여기서 가면 돼요. 둘이 치우는 것도 힘들 텐데 먼저 가세요.
주원이가 너 버스 타는 거 보고 그랬어. 가자.
네.